오늘 첫 번째 순서로 종아리 근육 뭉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저도 밤에 잠을 잘 때 종아리 뒤쪽 근육이 뭉쳐서 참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있는데요. 도대체 이런 증상이 왜 생기는지 자세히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사례 소개해 주시죠.
네. 종아리 근육 뭉침의 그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제 종아리 근육이 뭉치는 경우 대개 검사를 하거나 이런저런 치료를 해도 잘 낫지 않는다. 또 원인도 알 수가 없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종아리 근육 뭉칠 때 그 원인을 다양하게 생각하고 치료합니다만, 오늘 말씀드릴 여성은 26살 먹은 여성입니다. 이 여성은 3년 전부터 종아리 근육이 굳어지는 느낌이 들고 양옆이 아파서 1km도 못 걷는다고 하였습니다. 키가 161에 71kg 나가니까 상당히 체격이 있는 양명형의 여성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든든해 보이고 덩치가 좋아서 아무런 불편도 없을 것 같이 보이는 여성이었고, 이 여성이 종아리 근육이 뭉친다고 얘기를 하니까 아무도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본인이 너무 괴로워서 여러 곳을 다니면서 검사를 해도 원인도 나오지 않고 치료법도 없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매우 고통스러운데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질 않으니까 너무나 속상하다고 하면서 내원을 했습니다. 체중이 불어서 운동을 하려 해도 종아리 근육이 뭉쳐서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검사상에도 원인이 잘 나오지 않아서 답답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 환자가 불편하다고 호소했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네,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덩치도 그렇지만 배고프면 상당히 어렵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참을성이 많은데 배고픈 것만큼은 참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식성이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장도 좋지 않으면서 가스가 많이 차고 뱃속에서 소리도 많이 난다고 했습니다. 대변을 1, 2일에 한 번 보는데 시원치 않고 어떤 때는 변비가 매우 심해서 고통을 받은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네, 이 양명형의 여성 환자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나요?
네, 이분이 그러니까 주로 호소하는 증상은 종아리 근육의 뭉침이지만 이것이 생긴 이유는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양명형으로 생겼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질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대개 양명형들은 식적, 먹는 거에 의해서 병이 잘 온다는 것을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161에 72kg 뚱뚱한 것은 바로 식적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살이 쪘다는 것은, 뚱뚱하다는 것은 식적이 있는 것입니다. 먹는 것이 쌓여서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쌓인다는 것입니다. 또 맥을 보니까 맥이 비위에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바로 소화기 계통 또는 먹는 것과 연관돼서 병의 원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배고프면 잘 참지 못하는 것이나 식사량이 많다는 것은 식궐증이라고 해서 내상에 속합니다. 말하자면 속이 불편해서 여러 가지 병들이 왔을 것이다 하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죠. 이런 중요한 관점들을 통해서 볼 때 바로 종아리 근육이 뭉치는 것은 내상, 즉 먹는 것에 의해서 병이 왔을 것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식적이 생긴, 말하자면 살이 자꾸 찌는데 본인은 잘 안 먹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꾸 캐물으면 한 번 먹으면 왕창 아주 실컷 먹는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평소에 조심을 하니까 조심하는 얘기만 하고 많이 먹는 건 얘기를 안 해요. 아니, 살이 쪘는데 많이 안 먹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한의학에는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살이 찌는 것은 바로 안에 식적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고, 그래서 이분도 내상에 의한 식궐증으로 보고 가미 육군자탕이라는 처방을 투여하였던 것입니다.
네, 치료 결과도 궁금합니다.
네, 내상의 가미 육군자탕이라는 약은 식궐증이라 해서 배고프면 잘 참지 못하는, 자꾸 살이 찌는, 먹는 거에 비해서 자꾸 살이 찌는 이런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효과가 있는 처방인데요. 또 때로는 이 식궐증이라고 해서 별안간에 기절하고 쓰러지는 이런 현상들을 치료하는 약이기도 합니다. 이유 없이 쓰러져요. 그것도 등치가 큰 사람이 이유 없이 쓰러진다 그러면 이것은 식적에 의한 식궐증에 의해서 쓰러지는 겁니다. 그때 가미육군자탕을 씁니다.
이 약을 한 재 투여하니까 1km도 잘 못 걷던 사람이 4, 5km를 걸어도 거뜬하고 종아리 통증도 나타나지 않아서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네, 한약의 효과가 정말 대단하군요. 그 다음은 어땠나요?
네, 한약을 복용하고 며칠 지나니까 생리를 하더랍니다. 운동도 같이 열심히 했는데 이 약을 복용한 이후로 생리 때 그렇게 두통이 심했는데 이 두통도 호전되었고 종아리 뭉치는 현상도 이제는 아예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변비가 너무 심하고 대변이 잘 안 나오면서 옆구리가 결리는 이런 현상, 명치가 답답한 이런 현상이 있어서 중초기체라는, 양명형의 중초기체라고 보고 이번에는 투격탕을 투여했습니다.
네, 종아리 근육 뭉침 같은 경우에는 평소 생활 습관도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을 지키면 좋을까요?
네, 종아리 뭉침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이 여성과 같이 내상에 의해서, 먹는 거에 의해서 왔다 그러면 바로 조반속죽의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저녁을 가볍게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식사를 천천히 하고 식후에는 반드시 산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보를 할 때는 팔다리를 흔들면서 가볍게 걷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활의 법도를 지켜야 바로 재발하지 않고 종아리 뭉침이 근본적으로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박사님께서 알려주신 섭생의 비법을 잘 기억하셔서요. 종아리 근육 뭉침 없는 건강한 생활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